X가 3이고 y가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해보라는 문제입니다. 자, 먼저 1번부터 풀어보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대입을 하기 전에 저는 이 식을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 마이너스 12xy 플러스 6y제곱 플러스 3xy제곱 그리고 플러스 12xy가 되겠죠. 자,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여기는 사라지게 될 거고요. 그리고 6y제곱 플러스 3xy제곱만 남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y 자리에 마이너스 2분의 1 넣어주시면 6 곱하기 4분의 1 플러스 3 곱하기 3 곱하기 4분의 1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4분의 6과 4분의 9를 더한 4분의 15가 정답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2번 문제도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약분을 다 할 수 있는 것들 먼저 정리를 해보면 xy 이렇게 약분을 해주시면 2x만 남을 거고요. 빼기 여기도 이렇게 약분해 주시면 2y만 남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도 약분해 주시면 마이너스 x이므로 여기 보이는 앞에 있는 것까지 마이너스 x 그리고 플러스 2y가 됩니다. 2x 마이너스 2y 플러스 x 마이너스 2y이므로 3x 마이너스 4y로 정리가 되겠네요. 이제 x와 y를 대입해 주시면 3 곱하기 3 마이너스 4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, 그래서 9 플러스 2가 돼서 정답은 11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